세상이 참 소란합니다. 세상이 점점 더 소란스러워지는 것은 강자임을 자처하는 사람들의 아우성 때문입니다. 세상이 이렇게 소란할 때에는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깊이 깨닫기 위한 침묵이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내면 깊은 곳에 들려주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부당한 사형 선고 앞에서도 침묵을 지키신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의 예수님은 물고기 두 마리와 빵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변화산에서 눈부시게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신, 그리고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살리셨을 때의 예수님보다 더 위대하십니다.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그리고 불리하다고 생각할 때 자신의 정당성을 큰 소리로 외치고 싶은 유혹에 번번이 굴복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시면서도 침묵하셨습니다. 세상은 능력 있고 똑똑하다는 자부심 때문에 마땅한 특권을 누리고 섬김을 받아야 하며 세상이 자기들을 위해 존재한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연출하는 소동은 점점 더 심해져 가고 있습니다. 강자임을 자처하는 사람들의 아우성 때문에 세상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혼란스럽게 되고 말았습니다. 크리스찬으로서 입을 열어야 할 때와 입을 다물어야 할 때를 정확히 알 수 있는 신앙적 판단력이 절실히 필요한 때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은 뭔가를 알고 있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 입을 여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할 때이기도 합니다. 크리스찬은 체면 때문에, 분위기 때문에 짓거리게 되는 뜻도 없는 소리들을 모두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렸기 때문에 진실된 말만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생각을 거치지 않은 성급한 말로 자신을 주장하는 어리석음을 벗어던지고 어리석은 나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실 것을 기도해야만 합니다. 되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하고 싶은 말은 참 많지만 침묵으로 끝까지 버텨야 합니다. 증인들의 거짓 증거 앞에서까지 침묵하신 예수님처럼 꼭 필요한 때가 아니면 입을 여는 일이 없도록 성령님께서 내 입술을 주관해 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세상이 참 소란하니 웬일인가. 자기 입장만을 큰 소리로 주장하며 남의 말에는 귀 기울이지 않아서네. 강자임을 자처하는 자들의 아우성 능력과 특권에 취해 소리쳐 세상이 자기들을 위해 존재한다고 특권을 누리며 자신을 섬겨달라고 소동하는 강자들 때문에 아무 말도 필요치 않다네. 모두 멈추고 조용히 살기를 원하네. 주장과 비난이 가득한 세상의 소란, 점점 더 높아지는 무익한 소리들. 십자가 지고 걸어가신 예수님께 소리 없는 진실을 배우려 하네. 침묵 속에 분별하는 식별력으로 세상의 소음 밖 진실한 말 찾네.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비방하며 흥청대며 먹고 마시면서 깎아내리네. 유한한 인간의 처지에 어찌 감히 타인을 심판하려 하나. 아주 작은 선행마저 소란하게 과장하여 알리려는 자랑질, 타인의 평가에 기대어 사는 자, 말없는 선행은 불가능하네. 아무 말도 필요치 않다네. 모두 멈추고 조용히 살기를 원하네. 주장과 비난이 가득한 세상의 소란, 점점 더 높아지는 무익한 소리들. 십자가 지고 걸어가신 예수님께 소리 없는 진실을 배우려 하네. 침묵 속에 분별하는 식별력으로 세상의 소음 밖 진실한 말 찾네. 밤이 되어 하루의 말을 되새길 때 해서는 안 될 말, 해로운 말에 괴로워 말을 안 했기보다 했기 때문에 가슴을 치며 후회할 때가 더 많았네. 체면 때문에,
분위기 때문에,
뜻도 없는 소리들을 지껄이던 어리석음 이제 모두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진실한 말만 남기려 하네. 오늘은 오늘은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지고 아무 말씀도 안 하신 채 걸어가신 예수님의 그 침묵의 깊이를 가슴 깊이 새기네.